안녕하세요. 사이다클럽에서 출시한 실크 윙 레드 오로라입니다. 현재 지금 보시는 상품은 의뢰돼서 제작이 되어서 나온 상품이랍니다. 여기 보시면은 실크 윙대를 집어넣을 수 있는 곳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. 맨 끝쪽과 다음에 실크 윙의 안쪽이 있습니다. 제가 추천하는 곳은 안쪽으로 해서 넣으셔가지고요. 끝쪽을 집으시는 게 훨씬 더 편하게 조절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윙대 넣는 곳은 안쪽과 맨 끝, 여기가 다 오픈되어 있거든요. 해서 이렇게 넣으신 다음에 여기를 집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중간에 보시면 이렇게 끈이 두 개 나와 있거든요. 지금 보시는 실크는 한쪽, 그러니까 한 짝을 지금 제가 DP해놨는데 받게 되시면 이 사이즈로 해서 두 짝이 나올 겁니다. 양손으로 해서 이 다른 쪽에도 이렇게 끈이 나와 있는데요. 이렇게 끈과 끈을 연결하게 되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실 수 있는 목에 걸칠 수 있는 그런 윙 테크닉이 나오고요. 이 끈을 풀게 되면 자연스럽게 양손을 나뉘어서 보다 자유롭게 테크닉을 구사하실 수 있으실 정도의 그렇게 나옵니다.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저희가 윙대를 드릴 때 제가 좀 이번에 나온 윙대 같은 경우에는 길이를 조금 더 길게 했어요. 크게 보이려고 그런 것도 있고, 지금 이 재질은 알루미늄 재질인데 굉장히 가벼우면서도 여러분께서 사용해 보시면 굉장히 가볍고 또 튼튼하기 때문에 퍼포먼스하기 딱인 소재로 나왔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상품은 실크 윙대입니다. 자, 제가 말씀드린 것과 같이 윙대를 투입시키는 입구는 여기 안쪽, 그다음에 실크 윙대 맨 끝쪽. 제가 추천하는 곳은 안쪽으로 해서 윙대를 넣으셔가지고요. 여기 끝쪽을 박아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, 윙대가 보이기 싫다 싶으시면 이걸 조금 더 접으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조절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